소망하는 거, 계획하는 거 다 이루어지게 자녀가 잘 된다는 그런 좋은 의미가 있거든요. 수능생 엄마들이 좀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어, 저도 껴요. 저도 아들이 고삼이라서 끼고 있어요. 어느 손가락 껴야 되는지, 왼쪽, 오른쪽 어느 방향에 껴야 되는지 그런 질문을 엄청 많이 주신단 말이에요. 물고기 반지요.
물고기 반지 많이 찾는 것 같은데 물고기 반지가 어떤 의미가 있는 반지?
네. 풍수적인 의미이긴 한데 물고기 반지를 이제 착용을 하면 자녀가 잘 된다는 그런 좋은 의미가 있거든요. 그리고 요즘에는 아빠까지도 물고기 반지 착용을 하셔요.
자녀도 껴요?
예, 자녀운이에요.
온 가족이 물고기 반지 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요즘에는 가족끼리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시어머님이랑 며느님이 끼는 경우도 있고 엄마랑 따님, 엄마랑 아들 이렇게 끼는 경우도 있고.
은경님은 안 끼세요?
어, 저도 껴요. 저도 아들이 고삼이라서 수험생이라서 끼고 있어요. 고객님들께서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 어느 손가락에 껴야 되는지, 왼쪽, 오른쪽 어느 방향에 껴야 되는지 그런 질문을 엄청 많이 주신단 말이에요. 착용하시는 자체가 좋은 의미잖아요. 그래서 저는 본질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왕이면 액기에 착용하시면 좋겠지만 때에 따라서 액기에 착용 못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너무 깊이 생각하시지 말고 착용하시는 의미 자체가 좋은 거니까 본질만 생각하세요. 착용하시면 무조건 좋으세요. 요 세 마리 물고기가 인기 정말 많아요. 자녀분이 세 분인 분들이 또 많이 찾으셔요. 이 의미를 두기 나름인데 자녀 세 명도 의미가 되고 엄마 아빠 자녀 한 명 이런 의미도 되고, 아니면 엄마랑 자녀 두 명 이 의미도 되고, 내가 그 의미를 만들면 돼요. 그래서 무조건 자녀가 세 분이라서 세 마리를 끼는 의미가 아닌 내 상황에 맞춰서 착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엄마랑 커플로 하는 초등생들이 되게 많아요. 초등생이 낄 만한 반지 추천으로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얇은 반지는 어떤 손에 좀 어울려요?
어, 만약에 이제 초등생이 낀다면 중간 손가락 안 잃어버리게 추천드리고 싶고, 모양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정답이 없어요. 그분의 손을 봐야 제가 추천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거는 선물용으로 되게 많이 주문을 주시거든요. 어머님 선물로도 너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아예 레이어드한 느낌이라서 볼륨감도 있고 패션으로도 손색 없으세요. 어머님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물고기 위에 왕관을 쓰고 있어요. 소망하는 거, 계획하는 거 다 이루어지게 수능생 엄마들이 좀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은경님은 어떤 반지 끼고 계세요? 그거는 색깔은 다 바꿀 수가 있어요?
예, 눈 색깔 이제 바꿀 수가 있고 원하시는 금색상으로 이제 바꾸실 수가 있고, 이거는 젊은 분뿐만 아니라 약간 연배가 있는 분들도 엄청 좋아하시는 디자인이에요. 깔끔한 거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저는 이 반지 추천드리고 싶어요. 흔하지 않은 밴드라서 예쁘고 이거는 아가씨들한테도 반응이 괜찮아요.
밴드도 아기자기 귀엽고 투톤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물고기에는 이제 커팅이 들어가 있어서 패션으로도 손색 없고 액기로 착용하시기에도 너무나 깜찍해요. 비어 있으면서 탄생석으로 보시면 돼요. 진주는 유월 탄생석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진주가 물고기 눈 모양을 하고 있거든요. 되게 패션스러워요.
그런 건 어떤 분들한테 뭔가 추천해주고 싶으세요?
고래꼬리는 나를 보호해주고 수호의 의미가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내가 원하는 목표, 꿈을 향한 그런 소원 성취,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고래꼬리도 엄마랑 따님 커플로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말씀드렸듯이 보통 어느 손가락 하는지 어느 방향에 착용해야 되는지 질문이 되게 많으셔요. 내 자녀 수만큼 껴야 되는지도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착용하시는 자체가 좋은 의미니까 본질만 생각하셔서 어떤 방향, 어느 손가락, 자녀 수 상관없이 착용 자체가 좋은 것 같아요.